자, 안녕하십니까. 9월 6일 오전 10시 17분 44초를 가리키고 있죠. 오늘도 따끈따끈한 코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사이에 잡코인들 흐름이 화끈한 흐름이 나온 코인들이 상당히 많죠. 여러분들께서 제가 저번 주서부터 계속해서 이더리움, 비트코인 관련돼서 먼저 방송 서두에 말씀드리는 이유를 먼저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잡코인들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를 저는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갖고 시장 판단을 하고 그런 상태에서 잡코인들 흐름에 대한 부분을 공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계좌가 따뜻하게 화끈하게 자산이 쭉쭉쭉 늘어나는 구조가 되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 봤을 때 오늘의 관심 코인은 비트토렌트를 저는 보고 있습니다. 비트토렌트 지금 현재 어떻죠? 저번 주에 한번 이렇게 3, 4일 정도 상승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주말 사이에 이 코인은 올라가지 못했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4일 정도 저번 주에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옆으로 박스를 쳐놓고 기어가고 있죠. 지금 현재 보면 음, 양, 음, 양, 음, 양 이런 형태가 이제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비트코인 차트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비트코인 흐름이 신고가 돌파를 할 수 있다, 할 것이다 라고 단정지어서 말씀을 드린 거 아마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실 거고요. 비트코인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저번 주 박스 하단, 그 다음에 9월 2일자를 보면서 비트코인은 신고가 돌파를 할 수 있는 것으로 저는 확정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은 저희 유료방 회원들한테 이미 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상승할지, 비트코인이 상승을 함으로써 코인 시장이 어디까지 상승을 했을 때 거기에서 단기적으로 쉬던 아니면은 이런 목표치에 대한 부분을 저는 저희 회원들한테 다 말씀드리고 있다는 얘기죠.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빨리 저희 쪽으로 유료 회원으로 가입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왜냐? 매일매일 날아가는 코인들이 있어요. 저희 포트폴리오, 유료회원들 포트폴리오 안에 있는 코인들 여러분께서 조금이라도 늦게 들어오신다고 하면은 수익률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은 다 잡아드린다는 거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비트코인은 오늘도 신고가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오늘 굳이 안 나와도 되잖아요. 계속해서 조정은 짧고 상승은 길게 흘러가는 이런 모양이 결국은 시장이 쭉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잡코인들 흐름이 괜찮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 봤을 때 시장의 메이저 중에 시가총액이 가장 큰 비트코인 흐름과 이더리움을 잘 판단을 해야지만이 잡코인들이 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알고 그 다음에 매매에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비트코인 여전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이더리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희 유료회원 가입하는데 회비 얼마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회비 이상 뽑고 남고요. 밑에 번호 숫자 8번 코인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무료 코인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활용을 하셔야지만이 여러분들 계좌가 살찌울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장이 양호할 때 빨리 들어오셔야지만이 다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죠. 이더리움 상승 길죠. 그 다음에 조정은 옆으로 횡보 조정하고 있죠. 이런 흐름 지금 결국은 이격 조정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요. 또 갑니다. 이더리움 또 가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했을 때 쫓아서 매매를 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왕이면 상승 이후에 조정 나왔을 때 조정이 이루어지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줍줍 줍줍 하는 형태로 한다고 해도 크게 무리가 없는 시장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은 길고 그 다음에 조정은 짧은 시장이 좋은 시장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 봤을 때 이더리움 역시 저는 여전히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 이렇게 흘러가는 주말 사이에 크게 상승하는 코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코인들이 잠깐 못 가잖아요. 크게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말씀드립니다. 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은 길고 조정은 짧고 재상승에 대한 부분은 또 나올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비트토렌트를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토렌트 상승, 그 다음에 오늘째 3일차 조정이죠. 저는 비트토렌트 어떻게 보냐? 지금 최근에 고점 돌파했죠? 눌리죠? 눌리고 나서 옆으로 기고 있죠? 다시 상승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코인에 대한 부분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바로 빨리 들어오세요. 비트코인 또 상승하는 거 보이고 계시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 가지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시장의 맥점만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 맥점을 통해서 매매에 활용을 하시고요. 저희 유료회원들한테는 이러한 과정이 나올 것이라는 거는 미리 이전부터 다 말씀드리고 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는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